여기는 세계로 가는 제주도입니다.
오늘은 저의 날이에요. 제가 일정을 다 짜서 그거에 맞춰서 이제 하는 건데 지금은 빅볼을 타러 왔어요.
저기 뒤에 보이시죠?
보이나요?
아주 걱정이 됩니다.
빅볼을 타고 점심을 먹고 그러고 나서 메이즈랜드, 이제 저녁으로는 흑돼지 먹고 노는 게 제 컨셉이에요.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가 근데 항상 먹고 노는데 좀 더 격하게 먹고 노는 거 아니야?
그치.
아주 기대가 됩니다.
저 빅볼은 두 개가 있어요. 조브가 그 팔다리를 고정을 한 다음에 타는 놀이기구고요. 그리고 빅볼이 그 공 안에서 물을 넣고 같이 타는 게 빅볼입니다.
두 개를 다 타보고 저희가 더 재밌는 거를 추천해 드릴 테니까 꼭 한번 나중에 오시면은 한번 체험해 보세요. 가볼까요?
고!
긴장해 보여? 아, 이거 뭐 우리 아빠가 있어. 이거 어떻게 들어가? 약간 공포. <laughs> 야, 이거 약간 더워.
신발 벗으시고 들어가실게요.
아, 이게 진짜 눈물, 아, 너무 웃겨가지고.
맞습니다. 제가 잘못했어요. 오늘 <laughs> 코스 잘못 짰다.
아.
다리 후들려.
야, 나 눈물이 그냥 무서워서 눈물 나는 게 아니라 그냥 눈물이 나와요.
재밌다, 근데 타고 나니까.
아니, 근데 이게 30초 엄청 길다. 긴 시간이구나.
왜 울어? 왜 울어?
아니, 아, 나 몰라. 그냥 눈물이 계속 나.
울지 마.
서지에게 한마디 해줘요.
서지야, 내가 미안하다. 내 잘못이다.
아, 진짜, 아니, 그냥 무섭진 않은데 눈물이 나.
그게 무서운 거야.
일단 조브는 붓기를 빼주는 것 같아요. 얼굴에 붓기를 좀 빼주는 것 같고요. 네, 리프레시가 되는 것 같아요. 빅 볼 같은 경우에는 재밌게 탔는데 너무 스릴이 일단 넘쳤고요. 물을 좀 먹었는데 다행히 지하수라서 좀 피부도 좋아진 것 같아요.
일단 그 조브는 정신을 못 차렸지?
아, 맞아.
처음에 그 서울랜드에 보면은 다람쥐통이라고 있어요.
아, 맞아.
그거랑 비슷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차원이 다르더라고요. 그냥 소리만 지르고 오늘 발성 제대로 했.
그리고 그냥 너무 무섭진 않고 너무 재밌으니까 눈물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저 울었어요.
그냥 처음 겪어보는 거라서
그래서 너무, 너무 근데 재밌었어.
<laughs> 웃으면서 울었어, 너.
근데 나는 조브 재밌었어.
조브가 진짜 재밌었어. 빅볼 타면서 저는 그 삶의 소중함을 깨달았어. 나 진짜 죽는 줄 알았어.
저희 그 영상 보시면 약간 하얗게 질리는 영상 있는데 그거 그냥 좀 귀엽게 봐주세요. <laughs> 정말 저희 생존의 문제였어요.
숨 쉬려고 진짜.
<laughs>
좋습니다. 그러면 오늘 코스를 디자인하신 예솔 씨가 다음 코스는 뭐예요?
우리 뭐 먹니?
다음은 문어라면을 먹으러 갈 거예요.
그건 좀 10점 만점에 11점 줄게.
해물이 짤 수도 있다.
가자. 저희 먹으러 빨리 가야겠어요. 너무 배고파요.